어우, 좋다. 좋네, 좋아. 역시 피로 회복에는 발마사지가 최고지. 안녕하세요, 꿀단지PD입니다. 휴게소나 마트에서 발마사지기를 판매하는 모습을 한 번쯤은 보셨을 텐데요. 구매를 하고 싶어도 가격이 생각보다 만만치 않아서 망설이게 됩니다. 저도 발마사지기를 하나쯤은 사고 싶었는데 가격 때문에 망설이다가 최근에 54,000원을 주고 이 녀석을 구매했습니다. 이 발마사지기는 샤오미의 자회사 또는 협력사로 알려진 러판에서 만든 제품이고요. 중국 직구를 통해서 구입이 가능한데 과연 성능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박스를 열어보겠습니다. 박스를 열어보면 일단 이런 식으로 제품이 덮여 있어요. 일단 포장은 견고하게 잘 되어 있고요. 구성품이라고 할 게 특별히 없습니다. 보시는 발마사지기 본체와 중국어로 된 설명서가 있는데 읽을 수가 없으니 버리고요. 그 다음에 이 제품을 구매 대행한 업체에서 함께 보내준 돼지코가 하나 들어있습니다. 박스에서 꺼낸 러판 발마사지기를 보고 있는데요. 일단 가격에 비해서 상당히 마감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처음에 이 제품을 봤을 때 이게 생각보다는 고급스러워 보인다는 느낌도 드는데요. 안쪽에 발이 들어가는 부분에 보호를 위해서 완충재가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하단에 보면 이렇게 전원 케이블이 감긴 상태로 보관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전원 코드 끝에 보시는 것처럼 플라스틱으로 된 이 보호 캡이 씌워져 있는데요. 예전에 어떤 한 구독자분께서 이 캡이 꼽혀 있는 어떤 110V 제품에 캡을 빼지 않고 도대체 사용이 안 된다고 하시는 분이 계셨어요. 이 캡은 꼭 빼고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이 제품은 사용법이 굉장히 간단합니다. 여기 보이시는 전원 버튼을 한번 누르면 그냥 안마기가 작동이 돼요. 보시면 안쪽에 움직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이 전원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면 빨간색이 보이는데 바로 온열입니다. 열을 내보내서 안마를 할 때 좀 더 발을 편안하게 해주는 역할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강도를 1단, 2단, 3단까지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 실제로 사용해보면 2단이나 3단일 때는 굉장히 쪼임이 강해서 안마가 잘 됩니다. 마사지기를 직접 한번 사용을 해 보겠습니다. 지금 기본 압력 상태이고요. 한 온열 켜고 한 2단 정도 하면 아까 앞에 보셨던 발바닥이 어떤 돌아가는 형태가 있어서 발바닥도 안마를 해주지만 이 윗부분에 있는 이 부분도 어떤 조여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2단만 해도 발이 굉장히 조여주는 느낌이 나서 안마를 하는 게 확실히 느껴지고요. 계속 사용을 해보면 기본적인 안마 능력은 충분히 준수하고 굉장히 좋습니다. 단지 아쉬운 점이라면 지금 제가 발이 보통 운동화 기준으로 한 265에서 한 270 정도 되는데 지금 제가 딱 발을 넣었을 때 거의 꽉 차는 것으로 봐서는 저보다 발이 더 크신 분들은 조금 사용하기에 불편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안마가 지금 계속 해보니까 발바닥 중간과 발 앞쪽은 안마가 충분히 되는데 이쪽 뒤쪽은 발 뒤꿈치 쪽은 안마가 전혀 그냥 거의 안 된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보통 이 발 뒤꿈치도 상당히 피로가 많이 와서 안마를 하고 싶은 부분이긴 한데 이 뒤꿈치 부분은 안 된다는 것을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54,000원을 주고 구매한 샤오미 러판 발 마사지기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좋은 점도 있고 조금 부족한 부분도 있지만 이 정도 가격이라면 집에 한 대쯤 놓고 사용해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샤오미 발 마사지기에 대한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잠깐! 구독과 추천 누르셨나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유익한 꿀단지TV의 영상을 보다 빠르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추천으로 꿀단지를 채워주세요.